네, 안녕하세요. 깃포케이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중앙선관위에서 2009년도에 작성한 투표지 분류기 제안 요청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밝혀진 전자분류기는 2018년형으로 추정이 됩니다. 즉, 전자분류기는 2002년에 시작했지만 일단 제가 파악한 바로는 2010년 이후로는 세 가지 정도의 투표지 분류기 세대가 있습니다. 즉 2010년형, 2014년형, 2018년형. 2020년 4.15 총선에 사용됐던 투표지 분류기는 2018년형으로 추정이 됩니다. 왜냐하면 IT 시스템은 속도가 지금도 그렇지만 5년 전 상황을 돌아서 생각해 보면 속도 차이가 좀 날 수밖에 없죠. 기술도 그렇고. 그래서 중앙선관위에서는 4년 주기로 투표지 분류기를 세대별로 교체하면서 제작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즉 다시 말해서 2018년형이 지금이라면 예상컨대 4년 후인 2020년형이 곧 나올 예정이고 그 전해인 2021년 여름쯤에 제안 요청서가 입찰 공고로 올라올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실제 흔적들을 보자면, 실제 그 조달청에 있었던 자료들을 보자면 2010년형을 위한 2009년 9월에 제안 요청서가 올라왔고요. 2014년형을 위해서 2013년 3월에 제안 요청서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2018년형을 위해서 2017년 8월에 제안 요청서가 올라왔습니다. 제안 요청서가 올라왔다는 얘기는 새로운 버전의 기기가 요청된 것입니다. 그래서 제안 요청서에 대한 용어에 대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안 요청서는 실제 기기를 원하는 업체에서 스스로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외부 업체에 일을 맡겨야 되는데, 맡길 때 우리가 원하는 요건은 이러이러한 거야 라고 기술을 하고 상세하게요. 그것을 만들 수 있는 업체는 제안해 봐 라고 작성한 문서가 제안 요청서입니다. 그러면 그 요건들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업체에서 검토 후에 그럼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볼게 라고 검토 후에 이제 제안서를 작성해서 입찰을 시키는 것이 바로 이 제안 요청서의 그 취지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그림에 나와 있는 게 추정컨대 2010년형으로 추정이 됩니다. 아마 김어준의 더 플랜에 나왔었던 분류기가 이거와 유사한 걸로 봐서는 이 버전의 약간 개선된 버전이 아닐까. 왜냐하면 이 제안 요청서를 작성할 당시의 요건하고 약간은 갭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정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습도 좀 다르긴 하지만 전체적인 뭐 프린터가 분리형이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 영화에 나왔던 건 2010년형 분류기로 알고 있고요. 이게 2014년형 분류기입니다. 저희 4.15 총선에서 썼던 분류기와 유사하지만 좀 다른 부분들이 있죠. 하지만 전체적인 윤곽들은 거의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드릴 말씀은 2010년형 투표지 분류기 제안 요청서입니다. 제안 요청서를 리뷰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2010년형 전자분류기를 만들 때의 요건, 그러니까 비즈니스 요건들, 업무 요건들이 들어간 항목들이 있고 그것에 맞추어 업체들이 제안을 하고 그것을 구축하면서 납품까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제안 요청서는 중요한 문서가 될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조달청에 있는 자료를 보면 제가 오늘 드릴 말씀에 2009년형, 아니 2010년형이죠. 분류기에 대한 제안 요청서는 2009년 10월 15일, 입찰이네요. 실제 게시는 2009년 9월 30일 오후 5시 51분에 올렸고요. 그리고 실제 입찰은, 그러니까 제안서를 작성한 업체들은 굉장히 기간이 얼마 없었을 텐데, 15일, 그러니까 15일 정도의 말미를 주고 입찰하라고 공고를 했네요. 그래서 그날에 입찰을 올린 업체는 <clears throat> 예산을 보자면 크네요. 38억짜리. 배정 예산은 38억짜리입니다. 그 이유는 장비가 개당 8, 900만 원 정도로 예상, 한 900만 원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이 당시에도. 그러니까 900만 원에 1000대면 어느 정도 되죠? <laughs> 감이 안 오는데. 아무튼 예산이 큽니다. 그래서 실제 여기는 이제 입찰에 대한 결과도 나와 있는데요. 지금 사진, 영상이 좀 잘려서 그런데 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보면 이제 입찰 공고가 나와 있고 개찰이 완료됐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개찰은 실제 이제 업체들이 모여서 뭐 기술 점수 그리고 제한 가격 점수 뭐 이렇게 같이 합산을 하거든요. 그래서 개찰을 보시면 우리가 이제 익숙한 한뜰 시스템과 미루 시스템즈 두 개의 업체에서 이 당시에 2009년도에 입찰을 개시했네요. 아마도 투표 시스템 자체는 그 범용적인 그 기기가 아니다 보니까 특정 업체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도 아마 그 제안 요청서를 내면 이들 업체 말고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업체 중에 누가 됐는지 보니까 여기 친절하게 그 결과에 대해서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미루 시스템즈 보면 19.94, 그러니까 입찰 가격 점수가 있고 기술 평가 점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찰 가격 점수는 19.9, 기술 평가 점수는 68.6. 그래서 종합 평점은 88.5입니다. 근데 한틀 시스템은 예. 다 높네요. 88보다 훨씬 높죠. 95. 기술 평가 점수가 높았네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투찰 금액이 있는데 투찰 금액은 거의 유사했고 한틀 시스템이 이걸 알았는지 100만, 1000만, <clears throat> 한 1000만 원 정도 적게 써냈네요. 이런 걸 보면, 네, 이게 제가 말씀드릴 건 아니지만 투명한가에 대한 의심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한틀 시스템에서 납품을 하도록 요청이 된 것 같습니다. 최종. 그래서 작성된 문서가 이제 이거 기반이고요. 그래서 제안 요청서. 제안 요청서의 작성 주관기관은 중앙선관위고요. 이 당시 사업을 담당했던 선거과에서 이분이 이제 작성한 걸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제안 요청서는 사업, 즉 어떤 특정한 새로운 기기를 만들고 납품받을 때까지 모든 공정들, 모든 단계들, 모든 업무 요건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내용이 좀 방대해요, 사실은. 그래서 이걸 지금 다 보긴 어려울 것 같고 핵심적인 내용만 일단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투표지 분류기 요건이에요. 그죠? 뭐 다른 거는 제목만 봐도 아시겠죠? 뭐 입찰 서류, 방식, 뭐 납품 검수 품질, 하자 보증, 대금 지급, 뭐 이런 사업과 관련된 내용들이고, 우리가 집중해야 할 부분은 투표지 분류기 요건입니다. 어떤 요건으로 업체한테 제안해 봐 라고 이야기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목적은 이렇고요. 네, 개표 물량 증가, 신속한 개표 사무 진행 도모. 근데 2020년 4.15 총선 결과를 보면 진행 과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개표하고 과연 속도적으로 차이가 있는지 굉장히 의심스럽고, 과연 투명성, 그러니까 정확성이 중요한 것인가 아니면 속도가 중요한 것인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속도를 위해서는 뭐 이런 시도를 할 수도 있겠지만 정확성 측면에서 과연 우리가 전자분류기를 신뢰할 수 있을지는 물음표인 것 같습니다. 기대 효과는 이렇고요. 추진 일정. 자, 2019년, 2009년이죠. 2009년도에 제안 요청을 했고 검수 및 납품이 2010년 2월 26일까지인데 그렇기 때문에 2010년형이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자, 2010년형 전자분류기에 대해서 지금부터 기능 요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요 예산이 38억. 보통 2014년형, 2018년형은 보통 납품 요청한 분류기 대수가 한 1000대 이상인데 이 당시에는 초기라서 그런지 480대를 요청을 했습니다. 분류기 내에는 PC도 포함되고요. 자, 운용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보면 하드웨어는 하나지만 그 안에 돌아가는 운용 프로그램들은 이렇게 각 선거별로 프로그램을 별도로 작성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당시에는요. 공직선거용, 국민투표용, 위탁선거용, 당내 경선 및 민간선거 지원용 각 일식으로 해서 프로그램이 별도로 작성 요청되었습니다. 네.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아시는 내용들이죠. 개함하고 실제 투표지 분류기 운영분 여기서 하죠. 이 용어 자체도 김어준의 더 플랜에 나온 그것과 유사하고 지금도 유사하겠죠. 근데 이 문구를 보면 그 영화에 나왔던 문구하고 완전히 일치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투표용지 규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투표지 분류 요건이죠. 하드웨어 규격은 일반적인 투표지 공급 개수와 스캔 및 이미지 전송, 제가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지금도 그렇죠. 하드웨어 분류기와 노트북, 그램 노트북, LG 그램 노트북과 인터페이스가 있듯이 여기서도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간의 인터페이스, 이게 아마 RS232 통신인 것 같은데요. 즉 칼러 스캐너로 투표 이미지 생성하고 이미지들을 전송 PC에 오류 없이 전송함.
네, 결국은 지금도 그럴 것 같아요. 분류기 하드웨어에서 취득된 이미지들은 이 제어용 PC, 그램, LG 그램 노트북에 저장될 것 같습니다. 그 말은 통신도 결국 이미지를 가지고 통신해야 되기 때문에 제어용 PC에 통신 기능이 있지 않을까, 여기서도 하나의 포인트를 좀 예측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투표지 분류도 마찬가지죠. 자, 여기서도 또 의미 있는 내용이 있는데, 제어용 프로그램은 이와 같이 분류 명령에 의거해서 후보자별 또는 미분류 투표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자, 분류 명령으로 어떤 조건에 의해서, 어떤 조건이라는 부분들은 프로그램 소스상에서 나오겠죠. A 조건의 분류 명령 절로 가, B 분류 조건의 명령 절로 가. 그렇게 투표지가 분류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뭐 이런 내용들이죠. 정확한 분류. 정확성에 대해서는 참 어렵습니다. 투표지 집계수와 투표지 매수는 반드시 일치해야 되고요. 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이 곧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 문구 하나하나가 의미가 있을 수가 있어서 지금 이렇게 천천히 하는 거를 좀 양해해 주시고요. 네, 여기서도 잼 분류 지연 발생하지 않도록 요청이 되고 있고요. 신속 조치사항, 편의성, 약간 하드웨어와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요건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응용 소프트웨어, 응용 프로그램에 대한 기능 요건인데, 네, 이 당시 이제 XP, 비스타는 조금 실패한 OS고, 윈도우 XP에 호환될 수 있도록 만든 PC 그 프로그램이죠. 2010년형 전자분류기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2018년형이 아니라 2010년형. 인식 분야, 유효, 무효 기준에 대한 이야기 등이 있습니다. 자, 미분류 투표지의 발생률. 정상 기표가 된 투표지의 0.1% 이내여야 한다. 지금하고 너무 차이가 많죠. 지금은 부여개표소도 그렇지만 0.1%가 뭡니까? 미분류 투표지에 대한 발생률이 한번 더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 선거 환경에서는 미분류 최소화 방안 3% 이내 제시해야 함. 제시했을까요? 인식 범위 조정. 자, 응용 프로그램에서는 인식 범위를 조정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 얘기한 대로 특정 조건으로 특정 분류기 트레이로 보내는 방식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미분류가 과다 발생하는 경우 또는 최소 발생하도록 인식 범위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즉, 이 얘기는 뭐냐면 미분류가 많이 나오도록 인식 범위를 넓힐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렇듯이 이 분류기 프로그램은 굉장히 핵심적인 위험 요소를 너무나 많이 갖고 있다. 즉, 장난질을 하기가 너무나 용이합니다. 쉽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내용이고 설치 프로그램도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분류 환경 설정. 자, 이 당시에는 정당명, 후보자명, 선거인수 상 직접 입력 및 수정 가능해야 합니다. 그리고 글쎄요, 이 당시에는 제가 전에 언급드렸던 기초 코드 데이터 없이 사용자가 입력 수정이 가능해야 함으로 나와 있는데 2018년형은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수동으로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을 제가 본 적이 없어서. 자, 그 외에 이제 투표지 적재 내역을 조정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선거별, 선거구별, 투표구별, 후보자별 분류수 및 미분류 현출되고 자동 집계 저장된다는 거. 그리고 중요한 내용이 이제 곧 나옵니다. 그리고 분류수 처리 명확화, 그렇죠? 여기까지는 특이사항 없고요.
네, 그렇죠. 투표 이미지별로 일련 번호를 부여하고, 이것도 의미가 있네요. 이 당시에는 2010년형 투표 이미지가 스캔으로 떠서 제어용 PC에 저장이 되는데 각 이미지에 대한 일련 번호가 있네요. 실시간을 제공해야 되고 구분 저장돼야 된다. 그리고 별도 입력할 수 있네. 이건 일반적인 의미고요. 자, 가장 중요한 내용이 여기 나왔습니다. 자, 투표지 분류기, 2010년형 투표지 분류기에 중앙선관위가 작성한 제안 요청서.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중앙선관위에서 2010년형 전자분류기를 만들기 위해서 업체한테 뿌리는 제안 요청서 내용에 분류 결과의 실시간 전송을 요청을 했습니다. 자, 중앙선관위가 2010년형 전자분류기를 만들 때 업체에게 이러한 요건으로 만들어 주십사 하고 하는 내용에 분류 결과의 실시간 전송이 요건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내용을 보면 분류 결과를 인터넷 전용망을 통하여 중앙선관위 서버로 전송할 수 있어야 함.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네요. 보통 폐쇄망인데 인터넷 전용망을 통하여 중앙선관위 서버로 전송할 수 있어야 함. 그리고 운용 프로그램 납품 시에는 전송 기능이 있는 프로그램과 없는 프로그램으로 각각 납품하여야 함. 자, 이 이야기는 운용 프로그램은 언제든 통신이 가능하고 실시간으로 중앙선관위 서버에 전송할 수 있도록 만드는데, 그것이 가능하도록 만드는 프로그램과 할 수 없는 통신 기능이 없는 프로그램으로 각각 납품하여야 한다 라고 기술되어 있습니다. 왜요? 왜 이렇게 각각 전송 기능 있고 없고에 따라 프로그램을 나누어서 납품하도록 요청을 했죠? 저희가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전자분류기, 그들은 전자분류기라는 용어조차 안 쓰죠, 선관위에서는. 근데 전자분류기가 2010년형, 14년형, 18년형이 있는데 2010년형 공식적인 이 제안 요청서 선관위가 작성한 문서에 분류 결과의 실시간 전송, 분류 결과를 인터넷 전용망을 통하여 중앙선관위 서버로 전송할 수 있어야 함. 이 이야기는 뭐냐면 이 제안 요청을 보고 납품을 제안한 업체, 아까 한틀 시스템이 입찰에서 이겼죠. 그러면 이 사업에 입찰을 해서 돈을 받기 위해서는 납품하고 이제 대금을 받기 위해서는 이 업무 요건을 지켜야 돼요. 이 제안 요청서에 나와 있는 이러이렇게 만들어 주세요라고 한 고객, 즉 선관위에 대한 요구사항인 이 분류 결과의 실시간 전송에 대한 요건을 시스템적으로 만들고 뭐 POC나 BMT, 뭐 POC를 통해서 보여주고 뭐 워크샵을 통해서 보여주고 실제 납품할 때 이러한 내용들을 뭐 테스트까지 다 기능적으로 문제 없다는 거를 보여줘야지 대금을 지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공식적인 문서에 이렇게 기술이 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결과고 증거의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말씀을 드렸고, 그 이외에 다른 내용들은 뭐 이 문서는 언제든지 조달청에서 다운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일반 요건들로 이 내용상에 또 특이사항이 있으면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 중요한 거는 그들의 제안 요청서 내에 분류 결과의 실시간 전송이 있다. 이런 내용으로 일단 이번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